안녕하세요. 박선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라이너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짠! 이렇게 다양한 아이라이너 중에 어떤 타입을 나에게 쓸지 좀 고민해보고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쉽게 쓱싹 그리고 싶다면 펜슬, 그리고 진짜 절대 안 지워지고 싶다면 리퀴드, 그리고 좀 더 정교하게 그리고 싶다면 젤 라이너인 것 같아요. 오늘 펜슬로 하는 거랑 젤 라이너로 하는 거랑 이렇게 두루두루 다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한예슬의 아이라이너 그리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제 주변에 선생님들 저한테 질문 많이 하는데요. 어떻게 하면 라이너 쉽고 빠르고 잘 그릴 수 있는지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방법이 따로 있어요. 한쪽은 자연스러운 라인, 한쪽은 조금 더 캐치 라인으로 그려볼게요. 먼저 블랙 펜슬. 이 펜슬 되게 스키니하죠? 되게 얇고 스키니해서 제가 좀 제 스스로 메이크업 할 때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일단은 어떻게 해야지 쉽고 빠르게 그리냐. 일단 이렇게 앞에서부터 차근차근히 나가도 좋지만 먼저 뒤부터 그려놓고 앞에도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. 볼게요. 자, 내 눈을 어디까지 뺄지 생각해보고 뒤에서 일자로 빼요. 그 다음에 뭐 손끝이나 면봉으로 살짝. 정말 날렵하게 됐죠. 뒤에 먼저 해놓고 점차적으로 채워나갈 텐데 펜슬로 그리면 잘 그리는 사람들은 쉽지만 이게 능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한쪽 손으로 좀 들어주세요. 들어서 잡아줘요. 한 칸씩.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? 살짝 들어줘요. 무섭지만 들어서 끝! 끝! 진짜 끝! 너무 쉽죠? 전 이렇게 라인 그리고 나서 딥한 섀도우로 한번 채우는 편이에요. 보세요. 약간 라인 그린 이를 살짝 채워줘요. 여기도 어, 점막에 채울 필요는 없고 살짝 떴을 때 안 보이면 살짝 채우면서 여기를 풀어줘요. 보세요. 깔끔하죠? So simple! 이제 이쪽은 캐치 라인으로 들어가 볼게요. 저만의 캐치 라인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어, 한예슬 씨 메이크업 할 때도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일단 음영을 넓게 깔아놓고 어, 약간 날렵하고 탄탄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좀 가이드라인을 잡고 시작해요. 막 무턱대고 라인을 그리면 어느 각도에 어떻게 갈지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놓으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이제 이 라인은 좀 하실 수 있겠죠. 자, 이쪽 라인 잡아볼게요. 눈이 끝나는 여기서 바로 캐치로 가면 눈이 되게 짧아져요. 그래서 안 되겠죠? 눈이 조금 더 길다고 생각하고 거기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눈이 여기까지 나왔다. 먼저 그러면 그 라인 먼저 그려볼게요. 먼저 내 눈은 여기까지 일단 있다 생각하고 그 다음 이거는 예슬씨도 유튜브에 알려드린 방법이에요. 눈을 딱 떠요. 딱 뜨고 얘로 넓어서 좋죠. 어떻게 어떤 각도로 올릴 건지 생각을 하고 끝이 여기라고 생각하고 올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 어딜 채우냐면 이제 삼각형으로 여길 채우지 않으면 이렇게 물고기 라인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올렸고 삼각형으로 채워줘요. 올라갔고 채워졌죠. 앞에도 이거는 이쪽보다는 다르게 딱 포인트 있는 라인이에요. 음, 가이드라인 이렇게 잡았습니다. 짠! 이건 제가 자주 쓰는 젤 라이너인데요. 젤 라이너의 장점은 뭐죠? 부드럽게 그려지고 그리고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완성할 수 있다. 어, 저는 이거를 하고 나서 여기에 추가해서 또 사용하는 게 있어요. 그래야 안 번지거든요.
자, 가이드라인 잡혀져 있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돼요. 내 눈은 끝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생각하시고 일단은 여기를 먼저 채워줘요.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거예요. 어디로? 뒤로. 갔죠? 갔는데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. 여기를 일자로. 이게 쌍꺼풀 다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눈이 좀 짧아서 뒤로 조금 더 빼고 싶어요. 음. 잘 그릴 수 있어요. 진짜 섬세하게 그려지죠. 근데 이 브러쉬를 써야 된다는 것 때문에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. 자, 밑에 채워볼게요. 아까랑 방법은 동일하죠. 앞에도 조금 더 동그랗게 그리고 싶어요, 지금. 앞에 동그랗게 그리고 싶으면 먼저 거울을 딱 정면으로 봐요. 그 정면을 보고 딱, 딱, 딱 한 다음에 살짝 그려줘요. 음. 됐죠? 캐치라인. 자, 이렇게 캐치라인 그리고 요 디테일한 브러쉬로 다시 한번 또 그 위를 한 번 더 펼쳐줘요. 그 다음에 이때는 눈이 확 열려야 하기 때문에 밑에도 조금 포인트 넣어볼게요. 내 눈보다 살짝 바깥으로 해서 여기를 열어줘요. 열렸죠? 자, 비교해볼까요? 자연스러운 라인, 그죠? 캐치라인.
라인에 따라서 인상이 너무 달라지죠? 그러면 제가 캐치라인으로 다시 변신해 볼게요. 자, 라이너를 자연스럽게 그렸는데 이 라인 말고 다시 cat's eye로 하고 싶어. 그럴 땐 어떻게 해요? 지우면 돼요. 쉽죠? 쉽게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리무버. 리무버로 펑펑 면봉에 묻혀서 아까 이 각도 기억나죠? 이 각도대로 그릴 거라서 이쪽 지워볼게요. 짠, 짠, 끝! 똑같이 가이드라인 잡고 할게요. 약간 딥한 섀도우로 쳐다봐요. 쳐다보고 체크해요. 어떻게 할지. 눈 끝은 여기서부터 떴을 때, 떴을 때 잡아주세요. 잡고 여기를 또 이렇게 이만큼 채워줘요. 저도 사십 대이기 때문에 눈이 자꾸 처지네요. 그래서 자꾸 올리고 싶네요. 음. 앞에도 눈을 딱 잡고 가이드라인 잡아놓은 곳까지 가요. 갔죠? 그 다음에 눈 딱 떠요. 뜨고 여기 이만큼 다시 채워줘요. 말하니까 메이크업을 멈추게 되네요. 같아요? 눈 딱 뜨고 cat's eye는 마무리가 중요하죠? 이쪽 뒤도 마찬가지로 뒤를 좀 터볼게요. 여기, 여기 볼게요. 음, 좋다. Cat's eye 완성!
저는 맨 마지막에 이거 좀 더 오래가고 long lasting 되라고 약간 리퀴드를 한 번 더 하는 편이에요. 어디다가? 점막에다가. 해볼게요. 이러면 진짜 안 번지고 오래가거든요. 딱 들어서 그 다음에 여기도 안쪽만. 제일 안쪽에 이걸로 채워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캣츠 아이라인 알려드렸어요. 예쁘죠? 자, 제 영상 보고 따라하시고 싶다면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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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